예수님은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서 유월절 양으로 잡히시고 죽으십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무리들이 이제 예수님을 잡아서 죽일 계획을 다 짜고 그러면서도 유월절을 명절은 하지 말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유월절 양으로 잡히셔서 십자가를 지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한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유월절에는 말자, 명절에는 말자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명절에 양 잡는 날에 예수님이 잡혀서 끌려가 십자가에 못 박히게 그렇게 하십니다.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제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장례를 위해서 향유를 붓게 합니다. 향유를 부을 때 이 뜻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이 비싼 향유를 이렇게 부어서 허비하느냐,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면 얼마나 좋겠느냐, 그렇게 하면서 막 화를 내고 막 따지고 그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제 내가 십자가를 지고 이제 죽는데 나의 죽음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도리어 칭찬합니다. 이 여인이 행한 것은 이제 복음 전파되는 곳에마다 다 전파될 것이다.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다 준비하고 진행되어지는 과정 속에 또 누가 거기에 참여합니까? 돈궤를 맡았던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아 넘기는, 그래서 대제사장들이 가서 돈을 받기로 하고 넘겨주고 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유월절을 이제 먹으려고 이제 한 집에 들어갑니다. 이것도 예비하신 집에 들어갑니다. 제자들이 유월절을 우리가 어디서 먹겠습니까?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물 한 동이 메고 가는 여인을 따라가서 이제 이야기하면 그 집을 내어줄 것이다. 그래서 그 집에서 유월절 음식을 먹습니다. 유월절 음식을 먹을 때 예수님은 떡을 떼어주시고 또 잔을 주시면서 어떻게 합니까? 이것이 내 몸이고 내 피다. 그러면서 이것은 언약의 피다. 이제 그날 잡히시고 죽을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십자가에 달려 이제 죽는데 이것은 너희를 위한, 너희를 구속하기 위한, 구원하기 위한 떡이고 피다. 살리기 위한 죽음이다. 그것을 제자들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직접 가룟 유다를 대놓고 하지 않지만 나와 함께 이제 손을 넣는 자가 그다. 또 가룟 유다는 그것이 이제 드러났을 때 슬그머니 밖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떡을 주시고 또 잔을 주시면서 축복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은혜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나를 다 버리리라 그렇게 합니다. 왜 그런 말씀을 했겠습니까? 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버린다 할지라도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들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 그랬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나는 안 버리겠습니다. 나는 죽기까지. 그럴 때 아니다. 너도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라. 깨어서 기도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세 제자와 함께 산에 가서 기도하십니다. 그 산은 가룟 유다가 알고 있는 산이에요. 이것을 피하려고 한다면 다른 곳에 가서 기도해야 되거든요. 그죠? 근데 아니고 늘 가시던 그 산에 가룟 유다가 알고 있는 예수님을 팔려고 이제 작정을 하고 이제 나간 그 가룟 유다가 알고 있는 그곳으로 가는 겁니다. 왜? 거기에서 잡히시기 위해서. 그러나 그 길이 힘들고 슬프고 고민되어지고 때로는 두려운 그런 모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제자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기까지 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이 잔을 마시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까? 이 잔이 그냥 지나가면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대답하지 않습니다. 왜? 가야 될 길이고 마셔야 될 잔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시지만 그래도 고민되어지고 슬프니까 또 기도하고 기도하고 세 번씩 반복해서 기도합니다. 제자들의 기도를 부탁했지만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다 자고 있어. 와서 보니까 또 자고 있고 자고 있고.
예수님 홀로 땀방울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시면서 그 십자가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기도하시면서 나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마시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까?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이제는 아버지 뜻을 따라서 나갑니다. 그리고 제자들 깨우면서 됐다, 이제 가자. 잡히러 가자. 십자가를 지러 가야 되겠다. 죽으러 가야 되겠다. 그렇게 하시면서 제자들 깨우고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그렇게 나갑니다. 그랬을 때 누가 옵니까? 가룟 유다가 그 군인들을 다 데리고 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함께 파송된 그들이 검과 뭉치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나를 잡으러, 강도를 잡으러 오는 것처럼 왔느냐. 그들이 잡으려고 할 때 베드로가 칼을 빼어서 한 제사장의 저 말고의 귀를 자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귀를 붙여주시고 베드로를 도리어 보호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잡히시고, 예수님께 잡히실 때 거기 따르던 다 사람들이 다 도망갑니다. 어떤 사람은 배에 헌입을 입고 있다가 예수님께 잡히니까 그거 벗어 던지고 그냥 도망가느냐고 발거벗은 모습으로 도망가는 그런 모습이 있고요. 예수님께 잡혀가실 때 베드로는 또 자기가 말한 말이 있잖아요. 나는 끝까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따른다고 했어요. 그러나 따라갔다가 어떻게 됩니까? 결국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그냥 단순하게 그냥 모른 척 하는 것이 아니고 저주까지 하면서 부인하는 그런 일을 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 이것이 진행되고 난 다음에 그것을 깨닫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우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양으로 아버지의 말씀대로 기록한 대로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근데 이 길에서 사용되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향유를 붓고 만찬에 그 집을 내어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을 파는 가룟 유다가 있고 또 도망가는 사람이 있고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질 때 이렇게 다양한 모습의 사람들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죽기까지 하겠습니다 했던 그 베드로조차도 부인할 수밖에 없고 저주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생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다 끌어안습니다. 그러면서 안타깝게 하는 것은 뭐냐면 가룟 유다를 향해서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라면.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팔아먹고 회개했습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온전히 죄사함을 받고 죽는 것이 아니고 회개하고 자결을 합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바로 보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아버지께 순종하면서 십자가 지신 유월절 양이 되신 우리의 죄값으로 생명을 내어주신 주님의 은혜를 바로 볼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이 이게 쉬운 길이 아닙니다. 모욕받고 못 박히고 완전히 사단의 권세, 어둠의 권세 완전히 둘러싸여서 짓밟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건 완전히 스올까지 내려가는 고통이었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주님께서 거기 땅끝까지 가신 거예요. 마지막까지 가신 것입니다. 거기에서 예수님은 짓밟히셨습니다. 왜? 우리 죄값을, 우리가 당해야 될 그 모든 값을 치르기 위해서 예수님은 거기까지 죽음까지 내려가신 거예요. 예수님은 유월절 양이 되어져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몸과 그 피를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 영이 살고 우리 마음이 살고 우리 몸이 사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온전히 믿을 때 그 은혜를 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무리들, 또 무서워서 도망가는 사람들, 부인하는 베드로까지도 다 끌어안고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십니다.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또 두려워서 도망갈 수 있고 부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우리의 연약한 모습까지 다 아시고 우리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십자가를 지십니다. 우리는 그 은혜 앞에서 우리는 무릎 꿇고 그 사랑 앞에 가까이 그 은혜 품으로 나아갈 수 있는 모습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행동하고 있는 그 모든 어리석은 모습, 때로는 악한 모습, 또 배반하는 모습까지도 다 끌어안고 십자가 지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내가 다 안다. 그래도 와라.
그리고 제자들이 이제 갈릴리로 다 이제 도망가고 피해가는 거 다 알고 내가 다시 만날 것이다. 이미 다 말씀하시고 그렇게 그들을 찾아가시고 다시 부르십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어리석은 나, 넘어지는 나를 이미 알고 계시고 생각하시고 계시고 그래도 나를 끌어안고 나를 회복시키고 부르시는 그런 주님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나를 부르고 있고 지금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도록 많은 주의 종들을 세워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 예수님의 그 생명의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생명의 피로 유월절 양으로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순전히 내어주셨습니다. 힘이 없어서가 아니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생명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악된 삶에서 종노릇하는 삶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약속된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아들의 생명을 유월절 양으로 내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은혜를 온전히 믿고 다 누리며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